항간에 그런 논란이 있었잖아요. 머리 올린다.
네.
이게 무슨 여성 비하적인 발언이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거는 뭐 확인이 된 겁니까?
제가 그거를 막 전문적으로 찾아보진 않았는데요.
네.
여자들이 결혼하기 전에는 머리를 닦고 있죠.
네.
그러다가 결혼을 하게 되면 묶죠. 이렇게.
근데 남자도 마찬가지잖아요. 결혼하기 전에는 이렇게 있다가 결혼해야지만 이제 상투를 틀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대부분 이런 성적인 것들이 여성들한테 되게 많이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는 거예요. 작가가 처음으로 책을 냈어요.
네.
그걸 총각작이라 그래요? 처녀작이라 그래요?
처녀작.
네. 총각작이라고 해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경험의 유무와 관련해 있어서는 여성에 대한 것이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그게 왜 그래?
그렇네.
여자는 여자도 머리 올리고 남자도 머리 올리는데 이걸 왜 여성 비하라고 해? 이건 너무 비하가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 맞아요. 할 말이 없죠. 그렇지만 맥락적으로 봤을 때 성에 대한 거는 되게 많은 여성의 성에 포커스를 맞춰져 왔지 남성이 뭐 정조를 잃었냐 잃지 않았냐 관계를 했느냐 했지 않았냐에 대한 건 사실 그다지 관심이 없었거든요.
또 물어보면 처녀작도 그렇고.
그러니까 머리 올린다라는 표현 자체가 오늘 죽었다 깨나도 한번 따져보자라고 하면 답은 없습니다. 답이 없어요. 하지만 그거를 받아들이는 사회적인 입장에서 여태까지의 맥락이라는 게 있잖아요. 역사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여자들이 듣거나 했을 때는 조금 그렇지 않나라는 우려가 그런 게 있을 수 있다.
아, 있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있을 수 있는 점만 이해해 주시면 되지 그게 뭐 진짜다 아니다라고 되게 따질 것까지는 없다.